아빠 돈 벌어와. 아빠 살려줘.
발소리야. 수고했다.
어, 아빠. 엄마 왜 그래?
내게 고통을 주었어.
어 여보.
어.
아 까비.
좋아.
아, 까비. 아빠 정신 차려.
저요?
아빠 정신 차리라고. 지금 팔 킬 십오 데스가 뭐야. 아빠 삶이 많이 힘들어.
아 뭐야? 이제 맞네. 아빠가 나이 먹어서 그래 얘들아.
내가 한 명 사줄게.
돈 좀 남는 사람? 없어?
엄마가 나를 버렸어.
아니. <laughs>
나 이제 고아 고아됐다. 이제 고아됐다. 살려.
아빠 있잖아 이 새끼야.
맞네. 아빠 있네.
야 이 새끼야.
아빠.
네 상대는 나다.
좆됐어 나 세리프인데?
어, 아빠. 야, 아, 무조건 이겨.
할 수 있어.
씨발 어디는?
아이, 뭐 하는 거야, 아빠? 하늘에 있는 우리 아버지.
그래 그래 보고 있다 아들아.
좋은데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여보 왔구나.
어.
이씨.
자, 날아가. 스파이크 설치 완료. 요동봇.
까비.
No!
아들아.
<laughs> 아깝다.
아!
맞다.
왜 먼저 갔어, 엄마? 안 돼.
아, 아빠 이거 맞아?
나한테 물어.
예. <laughs>
어.